오, 예, 올라온다, 올라온다. 오, 사칸대! 욕망의 사칸대!
안녕하십니까, 줄리입니다. 참 오래간만에 토요일날 출조를 해봅니다. 원래 금요일날 밤에 가야 되는데 어제 뭐 모친 제사 모시고 나서 아침에 일찍 나왔습니다. 오늘은 또 홍성호 쪽으로 갈 생각입니다. 홍성호 쪽 상류가 오늘 바람이 많이 분다 해갖고 어, 바람을 등질 수 있는 곳을 찾아서 갑니다. 어, 홍성 쪽에서 오늘 낚시를 해보고 좋은 결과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 오늘은 어, 홍성호 상류 쪽에 지금 왔습니다.
오늘은 대자대 타임이야.
어, 홍성호 상류 쪽에 와서 지금 포인트를 둘러보다가 사람이 하나도 없어서 여기에 자리 잡습니다. 그래서 무니님이 출정을 하십니다. 이제 완전 조사 다 됐습니다. 자기 집 메고 아주 포인트도 본인이 알아서 간다고 합니다. 저도 이제 좌대 듣고 쫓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잘 보고 하셔! 무니님이 대편성을 마쳤습니다. 여기 지금 이십팔 대부터 뭐 무니님한테 장대인 사십 대까지 폈습니다. 오늘 사, 욕망의 사십 대라고 하네.
욕망의 사공대야, 나는.
여기서 지금 수심은 한 팔십에서 한 구십 정도 나옵니다. 근데 여기는 무니님이 처음 낚시해 보는 데고, 어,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이유로 그냥 여기 앉았습니다.
바람을 등질.
아, 그리고 여기는 이제 저 뚝이 높아서 바람을 등질 수 있어서 오늘 바람이 세다니까 여기서 이제 바람을 등지고 재미있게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하세요!
화이팅!
오늘 저 수로꾸님 저 큰 좌대에다가 막 앞에 발코니까지 설치해 가지고 대공사를 하는데 저러고 고기는 못 잡으면 어쩌지? 큰일이네. 아, 걱정이 앞서네. 아, 바지장화도 저 신고, 어우, 정말 집 하나 지었네. 집 하나 지었어. 하여튼 꽝 치지는 마셔.
아유, 대박 칠 겁니다. 형수님도 나도 저 안에 넣어줘, 썰에 나오죠.
<laughs> 알았어.
자, 이제 다섯 시가 넘어서 지금 낚시를 한번 지금 본격적으로 해보려고 내려왔습니다. 좀 쉬었다가 낮에 너무 입질이 없어서 그냥 쉬었어요. 지금 다섯 시가 넘어가지고 내려왔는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부네. 아, 아유, 뭐가 있나? 이 사공대를 모처럼 많이 던졌는데, 모처럼이 아니지, 처음 던진 거지. 자, 아이고. 다섯 시가 넘었으니까 이때부터 해질녘까지 입질 타임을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아, 아무것도 안 들어갔어. 아무것도.
금방 놀았는데 뭐. 어두워지고.
아이고, 줄 놓쳤어. <laughs> 어떡해. 아무데도 안 나온대요?
근데 여기저기 안 나온대야.
아, 지금 여섯 시인데 바람이 멈출 생각을 안 합니다. 지금 뭐 수록구님하고 지금 무니님하고 저 순필형님하고 대를 피고 낚시를 하는데 입질 한 번 없습니다. 야, 이게 뭐 여기 등바람이라서 밑에는 낚시하는데 큰 지장은 없지만은 이거 물색도 우리가 왔을 때 오전보다 더 맑아졌습니다. 오늘 뭐 큰 기대심 없이 그냥 한 마리 보기를 바라봅니다. 어우, 물이 여보 너무 많이 맑아졌네.
완전 맑아졌어.
어, 아, 이거 밤에 한번 쪼아보고, 아니면 우리 또 오늘 꽝 치는 거 아니야? 어?
아니, 가만히 있다가 또 <laughs> 초를 치고 초를 치고 오셨어.
<laughs> 아니, 느낌이 쎄한데?
완전 세.
어, 이거 완전히 깜깜이 어두워져야지 뭐 같아.
완전 쎄한데 그거를 가다듬고 지금 <laughs> 힘을 밝히고 있는데 옆에서 꽝 치는 거 아니야?
<laughs> 빡세게 한번 들이대 봅시다.
아니, 꽝 치, <laughs> 꽝 치면 어떡하라고 빡세게 또 하네.
아, 이왕 하는 거 빡세게 해야지. 내일 아침에 바람이 십이야.
어?
네.
아침에?
어. 잘해보셔. <laughs> 지금 일곱 시 십오 분입니다. 바람은 계속 불고 입질은 전혀 없고, 어, 사람부터 좀 먹어야 되겠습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낚시터에 최강, 최강 메뉴 삼겹살입니다. 삼겹살로 해서 먹고 좀 늦은 시간까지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오, 찌 움직여놨어.
어휴, 고기 안 나올 줄 알았더니 고기 나온다고? 아, 형님 고기 잡았어요? 어? 어디? 봐봐. 안 보여. 어, 어우, 아우, 치네. 아우, 치네. 뭐로 잡은 거야? 옥수수. 옥수수로? 네. 오케이. 여보! 옥수수 먹었어, 옥수수. 어. 어, 어두워갖고 그 옥수수로 해봐. 아니, 순필 형님이 고기를 잡았어. 어. 자, 지금 저녁 먹고 내려왔는데 순필 형님이 붕어를 한 마리 잡았습니다. 아홉 직급으로. 근데 여기도 사자 있대요. 어이, 한번 잘해보셔.
저녁을 먹고 있는데 찌가 움직여가지고 내려온 상황인데 옆에 같이 오신 순필형님이 아홉 시급을 잡으셨어요 지금. 와, 새우, 새우 분, 야 이거
옥수수, 옥수수.
옥수, 옥수수, 응. 빨간 새우. 오, 오, 사칸대! 욕망의 사칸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까딱 안 하던 애들이 지금 제일 긴데 사칸대에서. 아이, 그렇게 안 컸어, 안 컸어. 아, 아, 옆에서 나온다니까 완전히 긴장하고 있는데 제자리는 입질이 없습니다. 아, 일단은 조용히 하고 지켜보겠습니다. 수심이 일 미터권이라서 어두워질 때를 계속 기다렸는데 밥 먹다가 찌가 움직여가지고 내려왔는데 잡지를 못했는데 옆에 이제 순필 형님이 지금 아홉 시급, 여덟 시급 잡았고, 저는 학 사공 때 입질 한번 받아서 걸었다가 나오면서 놓친 현재 상황입니다. 여기 참붕어 자린고비도 아니고 얘네들이 이거 먹을까요? 참붕어로 들어갑니다 이제.
왼쪽에서는 세 마리 잡으셨어요. 거기가 입질을 하긴 하는데, 아, 제자리에는 아직은, 아직은 소식이 없습니다. 야, 참붕어에 사칸대 너무한 거 아니야? <laughs> 너무한 거 아니야? <laughs> 다섯 치야. <laughs> 어떡해. 지금 이게 뭐야. 너무 기대를 했나봐요. 이게 지금 사공대 참붕어로, 아, 정말 첫 입질 받았는데 다섯 치가 뭐냐고요. 참붕어가 너무 작았어. 그래, 충분히 너도 먹을만 했다. 가자. 가자, 가자. 그러면 아까 지렁이 입질 받았으니까 지렁이 한번, 옥수수 한번 해볼까? 지렁이 한번 해볼까? 오, 얘 올라온다, 올라온다. 네. 얘는 살림망 널, 널 정도 사이즈예요. 오이, 좋아, 좋아, 좋아. 어, 늦게 봤어, 늦게 봤어. 오. 이야, 얘는 일곱 치, <laughs> 일곱, 일곱 치 좀 넘는, 여덟 치는 좀 안 되는. 이야, 한 마리 나왔습니다. 이야, 살림망 갖고 와야 되겠는데, 이제. 야, 이제 시작인가 봅니다. 아이, 좋다. 언제쯤 입질해줄까 싶어가지고 계속 기다리고는 있는데, 초저녁도 시원찮았고, 깊은 밤도 현찮고, 한 열두 시 반까지는 한번 해보고, 안 되면 쉬었다가 내일 아침에 다시 해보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또, 또 입질했어. 졸려서 눈 깜빡한 사이에 또 입질했어. 아, 매주 한 번씩 졸면서 입질을 놓치네요. 아, 그 잠깐을 못 참고 깜빡 졸아가지고, 아, 아, 얘네들은 의지 없어요. 조는 거 어떻게 아는지 다 입질 안 하다가 딱 졸 때, 그때 입질하면 귀신 같습니다, 아주. 자, 오늘은 여기까지. 이야, 아침이 너무 멋있어가지고 그냥 내려가려다가 찍어야 될 것 같아. 우와, 아침 풍경 너무 멋있다. 여섯 시 반인데요, 지금. 이야, 안개가 자욱하게 너무 멋있게 깔렸어요. 하지만 이 어제가 좀 추웠나봐. 바닥에 서리가 하얗게 내려앉았네. 이야. 자, 오늘 아침 낚시 또 늘 하던 것처럼 <laughs> 맨날 똑같아 보이지만 하는 저는 맨날 새롭습니다. 보시는 분은 맨날 똑같아 보이지만 저는 맨날 새로워요, 아침마다. 아, 저 갈대 포인트 가까이 미치지는 못해서 좀 아쉽긴 한데 저희가 제가 들어갈 수 있는 한계는, 한계는 여기예요. 더 이상은 못 들어가서 최대한 갈대 붙인다고 사공대까지 폈는데, 아, 뭐가 어제 실패의 요인인지 오늘 아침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어떻게 지불은 붕어로 할게요. 잡아서. <laughs> 자. 아휴.
이렇게 보시면 이게 어떻게 보이나? 새우하고 참붕어 몇 마리 들어갔는데요. 요거를 한번 요거를 한번 아침 해볼게요. 요 새우 새우 움직이는 거 봐. 아우, 잘 간다.
아침이 밝아옵니다. 밤새 기온이 많이 떨어졌고, 아, 어제 바람이 많이 불어서인지 밤에도 입질 몇 번밖에 없었고 밤이 깊어갈수록은 전혀 입질이 없었습니다. 지금 무니님이 아침 낚시를 지금 해보는데 지금 동이 터오는데도 아침에 입질이 없습니다. 살짝 고민이 되고 여기서 지금 상황이 안 나오면 서둘러 걷고 다른 곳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고양이 냄새가 폴폴 나고 있는데 고양이 냄새를 <laughs> 코로 다 들이마시면서 낚시를 하고 있는데 붕어가 안 나옵니다. 어젯밤에 기온이 많이 떨어져서인지 뭐 저 장대를 핀 수로꾸님도 입질을 지금 못, 못 받고, 아침에 지금 이렇게 보니까 물색이 어제 왔을 때보다는 완전히 맑아졌습니다. 무니님도 힘차게 스윙을 하는데 고양이 냄새가 사람을 힘들게 하네요. 입질도 안 해주고 고양이 냄새만 열심히 맡고 있습니다. 아침 입질도 없습니다.
고생하는 식구들을 위해서 아침은 부산 오뎅으로, 부산 어묵으로 맛있게 끓여서 먹고 조금 더 해보다가 아니면 다른 곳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진짜 오늘 미련 없이 걷어야 되겠습니다. 진짜로. 와, 너무 입질 너무 없다. 이런 날은 또 처음이네. 아쉬움이 없어요. 아쉬움이. 아, 아쉬움이 없고 빨리 접고 가야 되는 생각밖에 없어요. 이러다가 또 늦으면 딴 데도 입질 또 끝나니까. 아니, 수로꾼이 언제 다 잡어? <laughs> 우리 또 접는 데는 또 일가견이 있어, 일가견.
아, 바람을 피해갖고 바람은 잘 피했습니다. 근데 정작 고기는 잘 안 나와서 붕어 얼굴만 봤습니다.
빈장이야, 빈장.
요거는 순필 형님 잡은 아홉 치, 무니님이 잡은 일곱 치. 순필 형님 세 마리 잡고 무니님은 요거 한 마리 잡았습니다. <laughs> 어, 조황은 안 좋았는데 바람은 잘 피했습니다.
내 거.
아, 그래서 방생낚시하러 지금 갈 데를 찾고 있습니다. 무니님 요 방생합시다.
네.
자, 방생하러 갑니다. 에휴, 바람 부는 날에 여기 오면 좋은데 아직은 여기도 고기가 확실하게 붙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자기야, 마리수 보장한다 그랬잖아.
아, 그러게, 이 마리수 보장하는 데인데, 아이, 아쉬워, 아쉬워. 뭔가 사대가 안 맞은 거야.
내가 잡은 거.
어, 자기가 잡은 거. 우와, 이러니까 월척 같다, 야.
<laughs>
<laughs>
최대한. 아, 살림망 너무 이거 안 돼, 이거.
최대한. 어, 그래. 어, 잘 가라.
야, 너
아, 자, 우리는 또 다른 곳에 가서 예쁜 모습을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